안녕하세요. 육 주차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소년 지도 프로그램의 평가에 대한 전체적인 절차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청소년 지도 프로그램 평가의 과정은 어, 무엇이냐를 봤을 때요. 프로그램 종료 후 평가가 실시되기 전부터 계획이 되고 실시가 되는 그런 과정에서도 지속되는 그런 계속적인 과정이다 라는 것이죠. 어, 처음에 평가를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단 한 번의 평가가 아니라 그 평가를 계획하고 그 중간에 그 초반에도 평가를 한번 실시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쯤에서 또 시-, 평가를 실시하고 종료 후에도 평가를 실시하는, 이렇게, 어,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와중에서도 계속 평가는, 어, 거기에 맞게, 어, 개발이 되어서 계속적으로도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이제 세부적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평가의 세부 목표를 먼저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평가 내용과 방법을 결정을 하죠. 그리고 그 거기에 맞춰서 평가의 도구들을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평가를 실시하고 그 평가 결과를 처리를 하면서, 어, 분석도 하고 그 다음으로 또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그 부분까지도, 어, 다 연결이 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요. 첫 번째 단계가 평가의 세부 목표 설정이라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이래, 이럴 때는 이제 첫 번째로 수립된 청소년 지도의 목표를 얼마나 달성하였는가를, 어, 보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작성된 청소년 지도의 이런 계획이나 프로그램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수행되었는가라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평가의 근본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보다 세분화된 평가가 마련, 평가 목표가 마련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거기에 맞춰서 평가되어야 할 내용과 행동, 그리고 그 대상과 방법에 대한 그런 전체적인 윤곽이나 평가 후에 그런 활용에 대한 지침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간단한 프로그램에 대한 자체 평가를 또 하게 되죠. 이런 때는 교육 참여자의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치와 계속 강화해야 될 그런 점들, 그리고 앞으로 개선해야 될 점들 등등을 알아내서 보다 나은 어, 프로그램 작성을 위한 시사점을 얻는다라는 정도로 간단히 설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좀 더 전문적이고 세밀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평가 전체의 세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 역시도 많은 항목으로 나누어서 좀 세세하게 제시를 할수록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는 어, 목표에 따라서 수행될 그 평가의 내용이나 방법의 결정 또는 평가의 도구 등등을 계속 어, 자세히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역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그 평가의 형태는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지식을 측정할 것인가, 태도를 측정할 것인가, 그런 실기상의 그런 학습 사항을 알아볼 것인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많은 어, 차이가 있겠지요. 그리고 어, 여덟 번째로는 대체로 우리 청소년 지도 프로그램에 대한 이 평가 부분에 있어서는요, 태도 형성에 많은 비중을 둡니다. 결국은 결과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청소년 지도에 대한 프로그램은 어, 교육이 들어가야 되고 그 꼭 결과가 중요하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은 백 퍼센트라는 것이죠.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홉 번째로는 이제 이 평가 방법을 어, 살펴봐야 되는데요. 관찰법을 사용할